다음에는 몬베베. <laughs> 이게 인원 수별로 들어가나 본데?
아,
예쁘다. 어, 냄새 좋은데? 약간 지금, 어, 아, 지금 냄새 맡아봤는데 냄새 너무 좋은데?
근데 그거 봤거든? 어. 선물 이런 거 있잖아.
어.
봤는데 내가 딱 좋아하는 그거는 그냥 기본. 아니, 기본이래. 이건데 그냥 이거. 이거.
아, 보이저 딱 그 냄새가 좋은 거구나.
이거. 아니, 여기 장미 있어서.
그럼? 아, 로즈 있어서?
어, 근데 음, 냄새를 맡아보고.
근데 나는, 난 시트러스 계열 진짜 좋아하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최, 나 원래부터 블랙베리 앤베이를 썼었는데 그 뭐지? 애들 알고 보니까 블랙베리 앤베이를 썼다가 다른 걸로 바꿨더라고. 그래서 아, 좋지, 블랙베리 앤베이. 나 지금도 갖고 있어. 여기 안에.
나는 우드 세이지. 나는 우드나 장미. 근데 내가 꽃향기를 싫어해.
아, 꽃향기?
그러니까 장미 빼고는 꽃향기 이런 거 진짜 부케 냄새 이런 거 있잖아. English 그거 그거 싫어하고 과일 냄새 별로 안 좋아해.
어. 아, 그래?
응. 그러니까 내가 딱 한정적인 거야. 우드. 근데 딱 맡았는데 우드는 괜찮은데 우드.
너무 땅. 기현이가 좀 <laughs> 제대로 나오긴 하는데.
야, 쪼그려 앉아서 해.
쪼그려? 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고.
어, 똑같아.
오케이. 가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아까 입장하셨던 다섯 분 결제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네네. 네, 여기.
야, 그럼 너가 너 이거
나한테 뽑아주시면 돼요? 아, 일단 너 먼저 뽑을래? 아, 빨리, 빨리.
너무 변태적인가? <laughs> 가운데 꼽는 게?
예쁘다.
스티커는 어떤 걸로 해드려요? 분홍색 주세요.
아, 아, 좋아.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저, 저는 노란 색깔 해주세요.
여긴 노란 색깔, 본인은요?
네. 예쁘다. 아!
어, 노란색?
제가 노란색.
잠시만 기다려, 또 있어요?
네.
발권은 받으셨고 뒤집어도 돼요. 아예 뒤집어서 주셨어요. 보지 말라고.
아, 감사합니다. 우와, 여기다가 그거 쓰는 거 있나 보다. 이거 쓰고 움직일까? 아, 대박.
너무 많이 제낀 것 같아.
그러니까. 그치?
혹시 one day는 가격 어느 정도예요?
사만 팔천 원이세요.
한 번만요?
네네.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해요?
어, 아니요. 한 팀만 받고 있어서 만약에 혼자 예약하시면 혼자만 하실 겁니다. 어, 네, 두 명만 대기하신 건 이쪽 줄로 쓸게요.
어, 글씨가 막. 아, 가자.
발권하셨나요, 혹시? 발권 안 하셨어요? 네. 아, 네, 스물여섯 명이서 두 명이 안 오셔가지고 어디 가시지 했는데, 아, 가셨군요. 그냥 네, 지금 하시면 발권해드리겠습니다.
아, thank you.
너가 얘기했던 그 약간 시원한 향, 콤마 향이 이 향이네.
음.
사실 기현님은 이거 다 맞고 가셨거든요.
어, 맞고 갔대, 심지어.
이러고 뒤에 밖에 나가는데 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대박. 음.
괜찮은데?
그럼 혹시 픽 같은 건 해, 하고 갔나요?
픽은 여기 쉼표.
아, 기현씨 콤마 하고 갔나? <laughs> 감사합니다. 기현이 픽 콤마래.
아, 그럼.
너가 내가 시험 치워줄게. 응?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너 잠깐만 들어.
이거?
어, 야, 거기도 손에 다 묻는다.
아, 그래?
네네네. 그쵸? 여기 입천한 분이시죠? 네.
어?
해드릴까요?
어, 그 약간 진짜 풀향?
나 이거 좋아하는데?
아, 대박.
선생님이었잖아요. 그래서 직접 대표님이 가셔가지고 네, 선물하시고 네, 얘기해 주셨다니 가시면
아, 오.
마음에 드리고 있죠?
안 열려.
네. 그럼 아까 받으셨고 안 받으셨죠?
그 바깥에 있어서 그런가? 음, 밑에도 있었어. 응. 예뻐라. 역시. 한번 나가볼까?
드릴까요?
아, 이렇게 돼 있어. 대박. <laughs> 아, 이렇게 돼 있는지 몰랐지.
야, 이거 이렇게 아프냐? 안 열려.
아, 근데 나도, 나도 약간 콤마 스타일이긴 한 것 같아. 일단 지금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
이번에는 열 명 입장할게요.
<laughs> 이게 다 똑같은 애들. 잠깐만. 어, 이것도 괜찮은데?
마음에
어, 영상으로만 찍었는데 여기서 너 사진 찍을래?
아닙니다.
사진이 아니구나. 아니, 그 핸드폰 있어갖고 네, 노래 틀으려고.
하시면 되시고 결제 현금 주시고 카드 결제하신 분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나 못 부신 거 아니지?
어.
마음대로 하나 뽑아주세요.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예쁘다. 뭔가 가게.
어, 얘 거의 왔대.
아, 그래? 그럼 우리도 슬슬 움직여야겠다.
가야겠다.
아, 너무 행복한 그런 느낌이었어. 야. 뭐 기현이는 한 번도 꺼내보지 못했다.
청소를 해야겠다. 머리가 너무 아파. 나도.
<laughs> 아, 이제 좋네.
야, 계단이다, 야.
아, 계단을 올려.
자, 일단 나는 제일 먼저 화장실 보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저기 계시다.
어, 뭐야, 먹어. 어? 아니야, 아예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기다려.
너 살 거야? 진짜? 어씨, 사람들 많아.
어, 몇 번째 눌러? 아니, 그냥 너 다 눌러. 나 어차피 해야 돼.
아, 이거 무섭.
언니도 일단 원하는 거 원하는.
음, 부시당.
어디? 아니, 어, 보자, 보자, 보자.
아, 하나씩 이렇게 뒤집으면 돼요. 영
이거 볼까? 아니, 아니, 어, 아니, 찍고 싶은, 아니, 어.
제가 중복 없는 게 그거죠.
시작하세요. 예, 여기서부터 하나씩 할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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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나 보는데?
야, 빨리 봐봐. 가, 같은 거다, 같은 거다.
같은 거지? 어.
중복이다. 어, 나 손 떨려. 야, 다르다. 어, 다르다, 다르다. 일단, 일단 세트 맞춰봐. 해봐.
<laughs> 대박. 세트 간다. 됐다. 어, 근데 이거, 아, 럭드가 그거다.
미쳤다.
두꺼운 럭드가 아니구나.
와, 내가 갖고 싶은 게 이거였잖아.
아, 이거야?
어, 이거랑 이게 없는 거고, 이렇게, 이거랑 이게 있어. 참, 나 이거 사줘야 되는데.
맞아, 이거 예쁘다.
와, 미쳤다.
나도 일단은 한 세트 해보려고. 아, 이걸도 까고 싶긴 한데, 참아.
야, 이게 버전 이지?
어.
그리고 이거랑. 아, 이거 하나 더? 나 이거 가져? 일단 딱 두 장만 더 할까? 나 지금 애플, 애플도 결제하고 했잖아. 나 카드 봤어. 어. 응, 응, 응.
아, 귀여니.
정신 차려. 너 그걸 어떡할 건데.
아, 대박. 나도 산다잉.
나 지금 이거 리드도, 어, 나 지금 다 리드도 안.
아, 예쁘다.
어, 딱 두 장만. 가자.
아, 너무 더워. 맞아.
왜 이래?
그럼 너가 하나 골라줄래? 나, 나 이거, 이거 꼭 뽑고 싶거든?
왜 이래? 아, 왜 이래? 나 무슨 대신 나한테 원망을 하지 마.
아, 나, 나 한 번에 뽑았잖아. 어, 오케이. 중복만 아니면 돼. 이따가.
이렇게.
<laughs> 난 일단은 해보고 있다가.
너 진짜 나 원망하면 안 돼.
아, 그래? 원망, 아, 그래. 원망은 안 해. 근데 조금 아쉬울 뿐이야.
아, 할 것 같아.
그럼 이따가, 이따가 우리 럭드 하고.
야, 씨. 그래, 그래. 어, 나 얘한테 영상 통화.
우리 인상, 인생 네컷도 있다. 할까, 우리? 한, 하나. 그래?
말하는 거 봐라.
왜? <laughs>
뭔지 알아.
그 있잖아, 그 메디클
앨범 눌러주시면 돼요.
아, 첫 번째
아, 심장 떨려.
감사합니다. 너네 다 하면은 내가 찍어야겠다. 앨범 눌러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네 장이요.
네. 우리 여기 앉을까? 잠깐만. <laughs> 잠깐만, 꺼내.
야, 너 스티커 어딨니? 아, 여기.
너의 짝지가 나오길 내가 <laughs> 굳이 빌어.
근데 여기는 그래도 앨범 잘 나오긴
봐봐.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건 똑같지.
아, 나왔다.
여기는 다른 얘를
아! 미친.
아, 너 이거 뭐 이거 이게 갖고 싶은 거 뭐 갖고 싶은 거야? 알바 나랑 같이 알바 이틀 내내 하고
이거?
그럼 나도 이번에 해볼게.
찍어 찍고 있어.
아, 찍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라고.
제발. 아, 중복 잠깐만. 잘 나왔어. 됐어, 됐어.
얘는 이거 다 이거
아, 근데 요거가 중복이야. 아, 맞나? 중복 아니지? 아, 중복 아니다.
그거 아니야? 세트야? 어, 세트네.
<laughs> 세트야.
근데 내가 지금 얘한테도 물어봐야 돼.
필요한 거 있으면
혹시 이런 거 아니 뭐 이런 거래.
럭드?
이거 특전 럭드면 원하는 거.
아, 럭드요? 아마 얘랑 그 파란색 옷, 파란색 옷 있을 텐데 얘랑 얘랑 둘 다 비슷해가지고 그건 네.
이거로 바꾸고 싶어가지고. 근데 저렇게 매너 아니 근데 나
아, 가봐, 가봐, 가봐.
저렇게 두면 반대 접히거든. 매너 쩐다.
어, 중복이 하나도 없네. 야, 깠는데 중복이 하나도 없어. 오, 없어, 없어.